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일리 문멘토 사월 멤버십 특강 두 번째 서하님의 불인이를 위한 경기도에서 서울 갈아타기 전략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서하님 이제 해주세요.
아, 네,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닉네임 서하라고 합니다. 네, 오늘 강의 주제는 일 주택 상급지 갈아타기입니다. 저번 주에 빌리언님이 너무 강의를 잘해주셔서 긴장이 많이 되는데 되게 진솔하고 담담하게 그 제 경험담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에 집을 가지신 분들은 언젠가는 서울로 옮겨야 하지 않을까 고민들 많이 하시, 하시, 아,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같은 고민을 했고 직접 경기도에서 이제 서울로 갈아타면서 해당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타이밍과 용기, 그리고 준비가 답인 것 같습니다. 이 말을 체감했던 경험을 지금부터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목차는 크게는 이제 세 가지로 구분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사회 초년생의 선택, 분양권, 그리고 두 번째, 놓쳐버린 기회 이십이 년 하반기, 그리고 이십삼 년, 마지막으로 멘토님의 크리스마스 선물 서울 입성, 이렇게 구성됩니다. 그래서 일 부를 이제 사회초년생의 선택 분양권과 놓쳐버린 기회로 잡고 이 부는 이제 잠깐 오 분 쉬었다가 이제 멘토님의 크리스마스 선물 서울 입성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사회초년생의 선택 분양권과의 첫 만남입니다. 해당 목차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됐고요. 첫 번째는 이제 부동산 폭등 시기인 십구 년, 이십 년도의 부동산 분위기와 그리고 사회초년생으로서 느꼈던 아파트 매수의 어려움, 그리고 제가 선택했던 분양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분양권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사회초년생 선택 분양권이고요. 네, 저는 이제 이십 년에 분양권, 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권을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요즘 이런 해킹이 유행이죠. <laughs> 그래서 저도 약간 좀 이렇게 해봤는데, 저는 만 이십팔 세에 처음 분양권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분양권 어떻게 샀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십구 년, 이십 년도의 분위기는요. 그냥 경제나 부동산 뉴스만 봐도 연일 신고가가 터진다고 하고 정부에서는 매- 대책을 매달 쏟아내지만 그 대책에 대해서 대책이 영향이 없었죠. 어디를 묶는다 하면 어디가 갑자기 급하게 오르고 다른 그 인근 지역까지 풍선 효과로 계속 집값이 상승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없다가, 왜냐면은 원래 처음에는 서울부터 강남부터 오르고 서울 그리고 점차 퍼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사실 사회 초년생이고 모은 돈도 없다 보니까 관심을 갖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됐던 실거주 관련 지역까지 오르다 보니까 위기의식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나왔던 단어가 수용성이죠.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 회사 근처가 경기도 남부 지역이라서 저는 이제 집을 수원, 뭐 용인, 성남 이쪽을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역까지 오, 오르고 그 집값들이 오르는 속도를 보니까 저도 되게 많이 위기의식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영통, 수원, 대표적으로 뭐 저희 사회 초년생들은 이제 영통, 수원 영통 쪽 구축에서 시작을 하는데 그게 사억이었다. 사억 정도에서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뭐 육억까지 막 찍고 그랬었기에 되게 위기의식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리고 아파트를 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가 말했던 그런 용인 수원 쪽 아파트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빨간색 친 시기가 그 십구 년, 이십 년도인데 너무 가파르게 올랐어요. 그래서 과연 이게 맞는가라는 생각도 들고 이제 매매가가 급하게 상승했고 임대차 삼 법으로, 삼 법으로 인해서 전세가는 고정돼 있는데 매매가만 오르니까 갭 투자에 대한 부담도 되게 있었어요. 보면은 이제 힐스테이트 영통도 육억에서 팔억으로 급격하게 올랐고 일 년 사이에 벽적골 팔 단지도 삼억에서 사억으로 거의 뭐 이십, 삼십 퍼센트가 뛰었죠. 그리고 여기 현안마을 동성은 용인 죽전 쪽인데 여기도 거의 여기는 이억 가까이 뛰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집을 사는 게 맞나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겁-, 내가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저는 분양권, 부동산 공부를 하다가 분양권을 알게 됐어요. 이제 분양권 같은 경우는 이제 건설 청약에 당첨된 사람이 그 청약을 입주하지 않고 분양, 입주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권리를 파는 건데요. 분양권은 아파트에 비해서 투자 금액이 좀 덜 들어가요. 아파트 분양 계약금, 주로 대부분 아파트 분양 계약금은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주고 사면은 일단 초기 투자금이 그 정도만 있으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미엄만 적당하다면은 그냥 청약 새 집을 좀 더 돈을 더 주고 산다는 느낌이죠. 왜냐면은 이제 분양권만 있으면 되는 게 중도금 대출을 기존 매수자 청약에 당첨된 사람이 중도금 대출을 일으키면은 입주 시까지 돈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잔금날 다 같이 치르면 되니까 그거는 뭐 주택담 주담대로 갈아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당장에 들 돈이 없어서 저는 이게 가장 저한테 맞는 투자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당시에는 분양권, 분양가 상한제도 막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올라서 사실 선택지가 별로 없었어요. 안양에 있던 아르테자이랑 제가 매수한 신동탄 포레자이랑 성남 쪽도 있었는데 구성남 쪽은 너무 비쌌어요. 프리미엄이 엄청 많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그 두 개를 비교하다가 결국에는 신동탄 포레자이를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거 잘렸네. 네. 자료가 좀 잘렸는데요. 매물 선택의 포인트는 일단 저는 셔틀을 타고 다녀서 첫 번째로는 셔틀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어요. 저는 아침잠이 많았기 때문에 걸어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될 수 있는 셔틀로부터 그 정도 거리가 되는 아파트여야 됐고, 그 다음에 너무 통근 시간이 길어지면 안 돼서 통근 시간이 한 시간 이내였고, 저는 이 집이 처음이자 마지막 집이 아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회전율도 고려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청약은 내가 당첨되면은 그거를 무조건 들어가야 되지만 이제 분양권이기 때문에 매물에 대한 선택지가 있었고, 저는 그중에 높은 층을 선택을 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백일 동부터 백이 동 쭉 가서 이렇게 백십이 동까지 있는데, 저는 뷰를 되게 선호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 앞쪽 라인에서 선택을 했어요. 앞쪽 라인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분양권을 계약을 하면은 뭐 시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제가 샀을 때는 옵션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추후에 되팔 것도 생각을 해서 시스템 에어컨도 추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좀 몇 가지 옵션들을 조금 더 넣어뒀던 것 같아요. 그런, 그런 점들이 이제 나중에 매도를 할 때 좀 좋은 요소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힐스테이트 영통이 여기에 있고, 그다음에 벽돌골 팔 단지가 이 망포역 인근에 있어서 뭐 망포역과의 거리도 뭐 나쁘지 않았고, 주변에 다 구축이었기 때문에 구축밭 신축이어서 뭐 인근 수요도 있을 거라고, 인근으로 갈아타는 수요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좀 복합적인 요소들이 제가 이 해당 아파트 단지를 선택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선택한 아파트 공급, 공고문인데요. 그래서 초기 투자 금액은 십 퍼센트, 이 아파트 분양가가 사억 이천육백만 원이어서 사천이백만 원에 프리미엄을 제가 오천만 원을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총 투자 금액은 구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회초년생이어서 모아둔 돈은 없었는데 그때 코로나 시절에 금리가 되게 낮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을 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중도금 이자는 그때 당시가 금리가 중도금 금리는 그렇게 싸지 않아서 약 천사백만 원 정도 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통장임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매우 싸죠. 네. 그래서 금리가 싸다고 하면은 이렇게 적절한 대출을 활용을 하는 것도 투자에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를 했고요. 이제 매수를 이십 년 하반기에 했으니까 그 뒤로부터 한 이, 삼 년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놓쳐버린 기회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컨텐츠, 첫 번째 주제는 분양가 상한제 기회죠. 기회였고, 두 번째는 하락기 시기에 왜 나는 못 샀을까? 그리고 비과세 이 년, 움직이지 못한 시간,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입니다. 어, 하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십이 년 하반기랑 이십삼 년 상반기는 엄청나게 급하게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했었던 시기예요. 그래서 크리오나 헬리오시티, 고덕그라시움, 래미안 이브 이렇게 좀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 단지들을 보면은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일 년간의 기회가 존재했습니다. 뭐 이런 아주 급하게 튀는 값들 말고 제외를 하, 제외를 하고서라도 보면은 거의 뭐 삼십 퍼센트씩 정도 떨어졌었죠. 이 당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고, 빨리 떨어진 만큼 되게 상승도 급격하게 했습니다. 이때 분, 이때 분양가 상한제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이제 둔촌주공도 분양가 상한제였고, 이제 광명 철산의 헤리티지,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도 분양가 상한제였고, 미분양이 되게 많이 발생했던 장위자이 레디언트도 분양가 상한제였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분양가 상한제는 이 정부가 집 싸게 사라고 주는 찬스 같아요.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정부가 빚내서 집 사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집 샀던 사람들은 돈을 되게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도 똑같, 되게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죠. 이때 용기를 내고 집을 사셨던 분들은 되게 많은 수익을 봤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당시 분양가 상한제를 활용을 하지 못했죠. 어, 분양가 상한제를 활용을 못한 이유는 이제 다음 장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락장 시기에 나는 못 샀을까? 첫 번째로는 거시적, 거시경제적 요인이 있죠. 이제 레고랜드발 피에프 사태로 되게 언론에서 계속 자극적인 기사를 쏟아냈어요. 뭐 건설업이 망한다, 뭐 태영건설도 망하고 이외 중견 기업들, 건설사들도 되게 망한다. 뭐 심지어 대형 그룹, 대형 건설인 롯데도 위기가 되게 많이 언론에 많이 났었죠. 최근까지도 계속 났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우려 때문에 선뜻 그런 기회를 못 잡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인 요소는 사실 이 년 전에 저는 매수를 했다 보니까 뭐 여유 자금도 없었고 나, 나는 이 정도 했으면 됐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쵸. 그런 생각들이 되게 강해서 뭐, 뭘 굳이 뭘 안 했던 것 같아요. 괜히 일 벌려서 뭐 일 벌려서 사고치지 말자 이런 좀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을 잡지 못했죠. 최근에 장위 라디, 레, 레디언트가 삼십삼 평이 십사억이 넘게 거래가 됐다고 해요. 이게 분양가가 거의 십억 정도니까 거의 한 삼, 사억 정도 버셨죠. 둔촌주공은 말할 것도 없이 한 십억 정도 이상 벌었고요. 물론 거래가 제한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청난 기회였다고 생각을 해요. 전세가도 많이 받쳐주는 것 같고요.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이제 비과세 때문에 저는 움직, 움직이질 못했어요. 어, 저, 제가 이제 그 분양권을 취득할 시점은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비과세 요건을 꼭 채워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년 거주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렇게 더 유연하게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분양권을 그냥 일단은 이 년을 살아야 되니까 이 년에 들어, 들어가서 생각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추가 매수에 대한 여력도 없었고 고민을 덜 했던 것 같아요. 항상 치열하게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너무 현실에 안주했죠. 네, 그래서 이 좋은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도 집을 살 때 저런 취득 시점이랑 양도 시점, 뭐 비과세 요건 같은 거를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비과세 요건을, 비과세가 제가 이번에 매도하면서 느꼈는데 정말 되게 큰, 크더라고요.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은 세금을 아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참고를 하셔서 매수 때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번 하락장 때 느낀 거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잡지 못했고, 이때 기회를 준비하신 분들은 기회를 잡아서 좀 부자가 됐겠죠. 그래서 이 시기를 겪으면서 다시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뒤로 좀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준비를 많이 했고, 그래서 서울 집을 사려고, 네, 서울 집을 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고, 어, 이제 다음 장인데요. 이제 서울 입성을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목차가 이번에는 좀 이거에 포커싱을 잡아서 크게 여섯 가지로 잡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영원으로 요즘 건물 사기라는 콘텐츠가 되게 핫하죠. 그래서 결국 제가 저도 건물을 꼬마 상가를, 꼬마 빌딩을 알아봤는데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런 내용을 잠깐 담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이제 용기를 내서 추가 대출을 해서 그것을 어떻게 활용을 했는가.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입성의 결심 계기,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매수했던 분양권 매도 과정, 그리고 이제 매수를 하면서 이제 멘토님과 같이 준비를 하고 이제 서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운도 되게 작용을 많이 한다는 걸 느껴서 그 내용을 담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잠깐 물 좀 마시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휴식하시고 시작할게요.